예, 도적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적질하면 사람이 그래도 욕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들키면은 그것을 다 배상을 해내야 됩니다. 감옥에 쳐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아무리 그렇지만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서 참 딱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죄는 안 된다 그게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는 항상 엄하고요. 자기한테는 항상 너그러워요. 그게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은 항상 잘못된 것이 크고 나는 잘못된 것이 항상 작아요. 그 사람이요, 죄악되기 때문에 항상 그런 마음을 우리가 품습니다. 또 자기를 과대평가하기가 쉬워요. 자기를 다른 사람이 보는 것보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보는 것보다 자기를 높인다는 거예요. 과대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잘하는 것이 없는 것이 아니지만 있기는 있는데 그것을 그 수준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는 것이 있지만 그 잘하는 것을 평가할 때에 크게 더 평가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를 그런 우리를 보았을 때 그 내가 생각하기에 이것은 그래도 사람들이 봐주지 않겠나. 하나님께서 이것은 그래도 내가 할 수 없이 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것은 좀 눈 감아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라. 하나님께는 안 들킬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자기가 자기가 심은 대로 당해야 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용서를 빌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에 의지하여서 회개하고 나아가도 그 죄악의 열매는 자기가 거둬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다윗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 간통을 하고 그가 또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극렬히 시편 오십일 편 같은 그런 시를 쓰면서 하나님이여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지만은 그가 그 뒤에는요, 그 죄악의 열매는 자기가 다 먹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때 그것을요 다 용서해 주시지만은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서 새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지만 또 하늘에서는 그것이 지워집니다. 그렇지만은 이 땅에서 자기가 뿌려놓은 것은 자기가 받아야 되고 자기가 그것을 다 열매를 거둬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자기를 합리화시키면 안 됩니다. 자기를 대할 때 남을 보듯이 철저하게 자기를 이 하나님의 말씀의 칼로 예리한 검으로 우리가 자기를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일 절에 보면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하였으며, 왜?
이웃을 위하여 담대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이거는 담보하고 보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보증을 쓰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웃이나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든지 가족 간에도 절대로 담보를 하거나 보증을 하지 말라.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는 빨리 네가 가서 내 아들아, 삼 절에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라. 또 네 눈으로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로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빨리 가서 스스로 구원하라. 그래 취소를 하라는 것입니다. 마치 그것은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 잡힌 것과 같다는 것이요. 새가 그물 치는 자의 그 그물에 이제 걸리는 것과 같다는 것이에요. 그게 빨리 빨리 가가지고 내가 말을 잘못했으니 그것을 증서를 찢어서 없애자, 취소하자. 그게 스스로 자기가 빨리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자기가 했으면 하나님이 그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가서 해야 돼요. 자기. 하나님께 도와주시라고 구하고 자기가 빨리 가서 취소를 해서 자기 스스로 구원을 하라 하는 것이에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담보하고 보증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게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냐? 우리 인간은요, 내일 일을 모르는 인간입니다. 내가 담보하고 보증할 그런 우리 사람의 위치가 못 되는 것이에요. 야고보서에 보면요, 너희가 너희 중에 말하기를 내가 내일이나 어린이나 저 도시로 가서 일 년을 거하면서 장사하며 많은 이익을 벌이라. 그렇게 너희가 말을 하는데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너희는 바람에 날려가는 안개와 같으니라. 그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너희가 그렇게 교만하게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이것이나 저것이나 행하리라.
그렇게 말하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그 뒤에 보면은 허탄한 자랑으로 교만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기가 영원히 살 것과 같이 예, 일 년을 가서 내가 장사해서 큰 이익을 보리라. 하지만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그 인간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주의 뜻이면 이것이나 저것이나 하리이다. 그러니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와 같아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뭐 보증할 수 있고 담보할 수 있고 하나님 자리를 빼앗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이지 자기 머리털 하나도 희게 못하는 그런 인간이 무슨 담보하고 보증하고 하나님 자리에 앉느냐 하는 그 말입니다. 교만하다, 교만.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우리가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미워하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육, 칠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획을 꾀하는 마음과 빨리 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첫째가 교만의 눈이라는 것이. 교만. 교만한 사람은 교만해서 마음이 높아서 회개할 수가 없고, 그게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미워하는 것이라. 또 마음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 우리 예수님 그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다 마음이 있어요. 마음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 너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너희와 동일하게 다 해본 대제사장이니 그가 너희를 동정하고 너희의 마음을 모르지 아니하느니라 하고 히브리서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이 다 있어요. 그게 나프쇼라, 나프쇼, 나프쇼라는 것은 그의 영혼이라. 하나님의 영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의 영혼이라. 나프쇼라. 그게 하나님의 영혼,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서 그 싫어한다, 그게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예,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바울의 마음을 시원케 했느니라. 이렇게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도록 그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참 저는 그런 것을 몰랐어요. 하나님은 항상 높고 크셔서 영이라고만 자꾸 생각을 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줄도 모르고 없는 줄도 나는 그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 하나님이 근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어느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보면요, 그때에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선지자가 자기가 말하는 그런 데가 나와요. 특히 예레미야서 이런 데 보면 아하, 이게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다가 그만 선지자 자기가 말을 하고 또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과 선지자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은 육체가 없기 때문에 슬퍼하지를 못해요. 마음은 있으시지만 슬퍼하거나 어, 그 눈물을 흘리거나 통곡하거나 그 못합니다. 하나님. 마음으로는 하지요. 하나님께서도. 그러니까 그것을 풀어내야 되는데 선지자에다가 풀어내는 것입니다. 선지자 그 몸을 빌려서 풀어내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와 같은 분이에요. 하나님이 예수님과 완전 동일 일체가 되어서 신성과 인성이 하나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마음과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부터 다 나와가지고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라. 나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니라. 나는 그의 뜻만 행하느니라. 그가 행하시니 나도 행하니라. 참 그럴 때에 저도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런 선지자 그들의 그 하는 말들이 이야, 이거 하나님의 심정을 지금 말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선지자와 하나님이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구나. 그게 알았다, 그게. 사람들은 계속 교만하고요, 타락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만 골라서 싫어하는 것만 골라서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피눈물이 나겠습니까? 왜 피눈물 흘릴 육체는 없고 그만 선지자 속에 들어가서 선지자가 대신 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애가라, 애가 애가를 지어서 슬피 통곡하면서 슬픈 노래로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어야 된다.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어, 또 우리가 십삼 절에 보면 눈짓을 하며, 악한 자들은 눈짓을 많이 해요. 눈짓. 우리 딱 보면, 눈을 딱 보면 알지 않습니까? 요래라 저래라 한 눈짓을 하면. 그 우리 눈짓을 참 조심해야 돼요. 눈짓. 그 욥기에 보면 욥기에서 제가 이건 아주 고등학교 때부터 외운 말씀인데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예, 내가 내 눈과 언약을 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리요. 내가 내 눈과 언약을 세웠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리요. 그게 욥은 의인이시기 때문에 그는 그 당시에 완전하신 하나님의 칭찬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 자기의 그 심정을 토로하고 기도하면서 저는 내 눈과 언약을 세워서 단 한 번도 처녀에게 눈길을 돌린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못났어도 내 옆에 있는 내 아내만, 내 부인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대합니까? 내가 내 눈과 언약을 세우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리요. 그러면 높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기업을 주시지 않고 크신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지 아니하시리라. 예, 눈을 조심해야 돼. 우리, 우리 눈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그쪽으로 쏠리는 것이에요. 하늘에 보면 하늘로 갑니다. 마음이 자꾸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께로 갑니다. 십자가를 보면 그 사랑으로 긍휼로 예수님께로 갑니다. 땅을 쳐다보고 돈을 쳐다보면 돈밖에 안 보이고 마음이 땅으로 처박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또 말하기를 십칠 절에 교만한 눈을 조심해라. 곧 교만한 눈, 눈, 눈. 교만이 다, 예, 사람들이요 교만할 때 다 나오는데 어딘가로 나오는데 눈으로 나오기가 쉽다 하는 것입니다. 입으로도 많이 나오죠. 또 눈으로도 나온다. 눈으로. 박력 있고 열정 있는 사람들은 주로 입방정을 떱니다. 입방정. 자꾸 입으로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하지만 이 눈으로 나오는 사람이요, 보통 나처럼 말이 없고 잘, 또 좀 내성적이고 속으로 생각하는 사람 눈으로 쫙 나와. 입은 말 안 하고, 입은 예, 저 성격이 그리 안, 안 하는 성격이니까 예, 예, 눈으로 딱 나와서 교만하는 것이에요.
마음으로 짐작을 한다.
그 눈을 우리가 조심해야 돼. 내 눈을 관찰해야 돼. 내 눈이 어디를 보고 있나? 더럽고 요상한 것을 보고 있나? 거룩하고 신령한 것을 보고 있나? 내 눈이 영에 뜨여 있나? 내 눈이 육에 뜨여 있나?
음.
그게 봐야 된다, 그게요. 예.
그게 옛날에는요, 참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옛날에 요순시대라고 중국의 고대시대에 아주 태평성대가 있었어요. 요순시대라고. 그래 요임금이 이제 그 임금 자리를 물려주려고 하는데 그 마땅히 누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 찾아보니까 소문이 들리기를 허유라는 사람이 참 성인군자다. 그 요임금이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을 그 임금 삼으면 좋겠습니다. 그 늙은 요임금이 그 허유에게 찾아가서 네가 이제 앞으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라 그렇게 하니까 허유가 기겁을 하고 도망을 갑니다. 세상 요란하고 소란한 거나 싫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의롭게 살고 싶다는 것이에요. 그 산으로 깊은 산골로 도망을 가요. 그 할 수 없이 포기했는데요. 또 기회가 돼가지고 또 찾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찾아내서 알아내서 요임금이 또 찾아가가지고 허유에게 네가 요렇게 저렇게 저런데 내 나라는 이렇게 뭐 크고 좋고 신하들이 어마어마하고 뭐 땅이 어마어마하게 있고 방대하다. 그래 내 대신 이제 임금을 좀 해라. 그렇게 하니까요. 허유가 또다시 기겁을 하고 도망가가지고요. 저 영천이라는 냇물에 가더니 자 기를 씻습니다. 기를. 얼마나 의인입니까? 그 기를 막 씻고 있거든요. 그때에 어떤 한 사람이 소보라는 사람이 지나가는데 소보라는 사람이 소를 몰고 지나가는데 그 사람도 은자라요. 은자. 은자라는 것은 숨어서 도 닦는 사람이 은자입니다. 그 소를 몰고 가는데 막 허유가 막 기를 씻고 있거든요. 아, 너 왜 그러냐? 막 기를 말라고 그러게 기대기를 말라고 씻고 있느냐 하니까 허유가 요리저리 요리 저렇다. 그 말을 해주니까 소보라는 이 은자 의인이 또 기억을 해가지고 아이고 이 냇물 버리고 있다고 지금 냇물 냇물 더럽히고 있다고. 그래 물 먹이던 소를 갖다가 옮겨가지고 우로 갑니다. 우로. 냇물 우로. 더럽다고. 그 얼마나 의인이에요 그 사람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예.
내가 설명 깊이 안 해도.
예.
하, 그렇다. 옛날에 예수 모르는 의인들도 성경 알지도 못하는 의인들도 양심으로 거룩하고 깨끗하게 되면 그들이 그 양심으로도 밝아져가지고 영은 살아나지 않았지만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영천세이라 그래. 영천에서 세 씻을 세자에 기를 씻었다 하고 또 소보천우라 그런 말을 합니다. 소보천우. 소보라는 분이 천, 이끌천, 천우라, 소를 옮겼다는 것입니다. <laughs> 참 얼마나 참 우리 속에 깊은 교훈이 되는 말입니까? 그런 이야기가 지금까지 이렇게 세상에 돌고 오는 것입니다. 그래, 그런 우리가 우리의 눈과 귀와 입을 잘 지켜서 이 육체가 지금 썩어가지고 언제든지 방탕한 대로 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지금 육은 새 몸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부활 때에 새로 받을 것입니다. 잠시 잠깐 이 숨이 떨어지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영으로 점령을 하고 영, 영의 마음으로 다 바꿔가지고 예수님 닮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잠시 잠깐 지금 육체의 장막 속에 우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딸린 이 죄악 덩어리 육체, 정욕이 날마다 올라오고 보이는 것이 너무 많고 들리는 것이 너무 많고 잡히는 것도 너무 많고 그래, 이 모든 것을 다 조심을 해라. 잘 지켜라. 주를 위해서 사용해라.